3월 29일 한 매체의 기사를 통해 이달의 소녀 인기 멤버 츄가 소속사와 전속계약 문제로 법적 분쟁 중이라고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츄의 소속사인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에서는 하루가 지난 현재까지 어떠한 입장도 내고 있지 않은데요. 다른 매체 역시 관련된 기사들이 올라오지 않고 있는 상황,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한 인터넷 언론 매체에서 단독 타이틀을 걸고 이달의 소녀 츄 소속사와 갈등 드러났다, 법적 분쟁 중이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츄가 소속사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에게 전속계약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가처분 신청을 했고, 이에 대해 법원은 일부 승소 판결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전속계약의 효력 정지 가처분이란 쉽게 말해서 연예인과 소속사가 전속계약 관련된 소송을 진행 중일 때 소속사가 연예인의 독자적인 활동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기사에서 법원은 츄가 제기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일부 인용했다고 알렸는데요. 즉, 츄가 소속사와의 계약 관련 분쟁이 끝날 때까지 소속사는 츄의 연예 활동의 일부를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런 소식에 일부 네티즌들은 작년부터 불거진 이달의 소녀 정산 문제를 언급하며 츄도 참을 만큼 참았다, 츄가 이러는 것이 이해가 간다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작년 한 방송에서 츄와 이달의 소녀가 데뷔한 지 3년이 넘었음에도 아직 정산을 받지 못했다고 말한 것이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 다양한 예능과 이온음료, 스마트 젤리, 라면, 카드 등 다수의 광고를 찍으며 누구보다 바빴던 츄인데도 정산을 받지 못했다는 말에 많은 팬들이 분개했었는데요. 이와 함께 소속사가 재정난이라는 것까지 기사로 나오며 이달의 소녀와 츄에게 많은 걱정의 시선이 모였었습니다. 이달의 소녀 소속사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는 퀸덤2 방송에서 이야기할 만큼 자금난, 경영권 문제, 안무비 미지급 등으로 많은 문제가 일어났던 소속사인데요. 이렇게 과거의 이야기까지 나오는 가운데 지난 2월 소속사에서는 뒤늦게 이달의 소녀 츄만 특허청에 상표권을 따로 등록한 것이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이런 상황에 몇몇 네티즌들은 츄가 정말 탈퇴하는 것이 아니냐며 더욱 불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기사로 알려진 소송이 츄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는 주장도 나왔는데요. 소속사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는 2020년 소속 연습생과 이미 전속계약에 대한 법정 소송을 진행 중이었고, 12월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일부 인용된 것은 츄가 아닌 이 연습생에 대한 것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판결문 역시 C라는 상호의 연예기획사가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가 맞는지 확인이 힘들기에 사실 확인이 어려운 상태인데요. 현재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아직 기다려봐야 한다는 분위기입니다. 그 이유는 먼저 기사를 낸 매체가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는 매체라는 것과 하루가 지난 상황에도 이 매체를 제외하고는 관련 기사가 없다는 점, 그리고 작년에도 올해 초에도 츄는 방송에 출연하고 광고도 찍는 등 전혀 활동에 이상한 부분이 없었는데요. 게다가 최근에는 건강상의 문제에도 콘서트 앵콜 무대에 함께 참여하며 이달의 소녀와 함께할 것을 이야기했었고, 곧 방송할 퀸덤2에도 출연하며 이달의 소녀 팀 활동도 열심히 참여 중이어서 팬들은 그냥 일종의 어그로성 찌라시가 아니냐고 생각 중입니다. 중요한 방송을 앞두고 터진 기사에 팬들은 사실인지 아닌지 불안해하며 소속사의 입장을 기다리는 중인데요. 소속사에서는 하루빨리 확실한 입장문으로 사실관계를 밝혀 팬들의 불안을 해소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유람이었습니다.